어차피 여행할 거라면 이제 걷고 느끼고 묵상하면서 버리는 시간을 내려놓는 시간을 가졌다면 이젠 좀 채우는 시간을 가져야겠죠? 이름하여 힐링 삼총사 퐈인드! 세상이 꿈꾸던 섬, 한국의 보물섬, 시간조차 쉬어가는 동양 최초 슬로우 시티로 go go! 저희는 소악도에서 멀지 않은 증도로 이동을 합니다. 증도에는 청정 갯벌도 있습니다. 갯벌이 한 60만 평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 정도는 돼야 아, 짱뚱어랑 게도 좀 있겠구나 하죠. 또 세계 0.1%의 명품 뭐가 있죠? 에르메스, 샤넬, 구찌? 이곳에는 천일염이 있습니다. 근대 문화유산으로 지정된 세계 5대 갯벌에 위치한 태평염전은 우리나라 단일 염전 규모로 최대 면적이라고 합니다. 전 증도에서 명품 사오려고요. 그럼 우리는 어디서 어떻게 숙박을 하게 될까 궁금하실 텐데요. 기암 절벽 위에 위치한 망망대 오션뷰를 기본으로 맛있는 녀석들을 한번 촬영하고 오셔야죠. 저희가 묵을 숙소는 가족끼리 혹은 소그룹끼리 오실 수 있는 리조트 형태로 게르마늄과 미네랄이 풍부한 해양 암반 온천수를 이용한 스파, 가족끼리 혹은 소그룹끼리 들어갈 수 있는 해수 테라피, 또 근교에 해송숲 산책로가 약 8km 정도 있어서 힐링하기에는 최적의 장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패들보트를 비롯한 오션 카약, 자전거 섬투어 등 내 취향에 맞춰서 즐길거리, 쉴거리가 가득합니다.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먹방! 노을과 파도 소리와 함께 해변가에서 먹는 나만의 바베큐 파티를 비롯해 이곳의 맛있는 밥상들, 또한 호텔의 조식까지 모두 한번 만나보시죠. 몸도 마음도 힐링이 되었다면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야 할 텐데 발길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돌아가는 길에 목포에 들러보기로 했습니다. 아시아 최대 길이의 해안 케이블카 탑승! 총 길이가 3.23km나 된다고 합니다. 그냥 가지 못하니 이렇게라도 발길을 땅에서 떨어뜨려야지 하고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목포 성지를 방문해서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히고 일상으로 다시 돌아가려 합니다. 아쉽게도 미사는 코로나로 인해 취소가 되어 미사를 드릴 수는 없었지만 나 자신에게 주는 선물 같던 시간을 감사하는 소중한 시간을 보냅니다. 출발부터 순례 마무리까지 역시 품격 있는 순례는 보나투어네요. 어차피 여행할 거라면.